교구 지도자 모임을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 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삼 절 사 절 한 번 더 부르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삼 절 사 절 한 번 더 부르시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대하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사절입니다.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광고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광고 말씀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 어, 기도의 홈즈가 어, 사순절 우리 어, 순전한 묵상 끝나고 바로 이어져서 어, 우리가 어, 기도의 홈즈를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갈보리교회 어, 우리 청지기들은 저녁 아홉 시는 우리 갈보리 교회를 위해서 또 어, 자녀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이다 생각하시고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해주시고 또 어, 혹시 우리 구역 식구 중에서 좀 일찍 주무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그러면 어, 아침 아홉 시도 괜찮습니다. 아침 아홉 시, 저녁 아홉 시는 항상 우리 갈보리교회 기도 시간이라는 그 습관을 평생 들여서 우리가 이 아홉 시는 어, 제 갈보리교회에서 어, 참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참고해 주시고 또 우리 책자 어, 지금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구역 식구들한테 좀 나눠주시고 또 교회에 잘 못 오시는 분들도 좀 해주시고 어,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 번 주세요. 어, 우리 중고등부 또 사랑부 현장 예배가 이제 이십일 일 이번 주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저희도 기회가 되면 우리 선생님들을 먼저 백신 주사를 맞히는 기, 어, 으면 좋겠는데 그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어, 기회 되시면 어, 백신 주사 맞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 너무 겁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 지금 뭐 어, 실제로 한 번이라도 맞으신 분들은 치명률이 확실하게 떨어진다고 보고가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특히 어르신들 같은 경우들은 꼭 맞으시는 것이 좋다고, 저희도 공로 목사님도 지금 빨리 맞고 싶어 하시는데 기회가 없어서 아직 못 맞으시니까요. 그렇게 해주시고, 자, 아, 하여튼 오늘 삼 가입니다. 어, 하나님을 대면할 때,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인데, 우리 가정에서 화면을 우리 영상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함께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합독하시죠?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싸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야곱의 인생 중에서 아주 하이라이트, 뭐 이 본문에 대해서 여러분 설교도 많이 들으시고 요즘 순전한 저널도 저희 우리 모든 목회자들도 어, 매일 하고 있는데 어, 점점 어, 퀄리티가 어, 좋아지고 어, 내용도 아주 어, solid하게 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어, 순전한 저널을 우리 갈보리 교회에서만 사용했는데 어, 외부 교회에서 너무 요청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데 갈보리 교회라는 이 어, 내용이 있으면 다른 교회 교인들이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부분이 있어서 저희 갈보리 교회 이름을 다 없앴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갈보리 교회에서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아무도 모를 정도로 제가 앞에 그냥 devotion만 쓰는 정도, 그리고 없는 이유는 이것을 더 선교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순전한 저널은 계속 우리 갈보리 교회에서 디엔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그 도구로 사용해서 지금 세계 선교를 하고 또 세계적으로 지금 신학교에서 제대로 신학 교육을 못 받는 목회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평신도 지도자들도 많고요. 그래서 그분들을 돕는 차원에서 지금 계속 우리가 만들어가고 지금 벌써 한 오 년째, 육 년째 가죠. 이제 저는 이걸 하면서 한 가지 목표는 지금 북한을 보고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북한이 열릴 때는 이거를 가지고 아주 본격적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이 순전한 저널 이 내용들이 지금은 성경 위주로 가지만 주제별로도 나올 수가 있어요. 어, 암 환자를 위한 순전한 저널, 또 어, 신혼부부를 위한 순전한 저널, 또 임종을 앞둔 순전한 저널, 뭐 등등. 그래서 이 본문을 뽑아서 거기에 맞춰서 활용하면 굉장히 이 말씀을 통해서 위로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계속 어, 빅데이터가 중요하듯이 우리도 계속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또 요즘은 어, 어린이들과 가정의 자녀들과 어머니들이, 부모님들이 같이 할 수 있도록 주니어도 똑같은 텍스트를 가지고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똑같이 하는, 지금 우리, 어, 우리보다도 해외에서 이런 내용을 전혀 경험하지 못해서 이 내용 안에서는 그 구역 식구들이 함께 나눌 수 있는 내용도 있죠. 지금 우리가 나누는 것 같이. 또 이 안에는 가정 예배도 있죠. 또 매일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는 있으니까 지금 해외에서 목사님들이 너무너무 좋다고 지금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삼 개 국어가 아니라 이제 필리핀도 제가 지금 오늘 들으면서 아, 영어로 번역해서 필리핀에 보내줘야겠다라는 마음이 지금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역도 지금 계속 하려고 하는데, 오늘 본문은 야곱의 인생을 보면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야곱 하면 떠오르는 게 무슨, 뭐가 떠오르시죠? 이미지가?
야곱하면 떠오르는 게 씨름, 씨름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말로 씨름인데 실제로 두 사람이 격투기를 한다 생각하면 돼요. 두 사람이 안고 넘어뜨리기 위한 씨름을 하는 그 모습을 상상하면, 아, 야곱은 씨름. 그래서 야곱의 인생을 우리가 드라마로 만들면, 연극으로 만들면 일막, 일막은 누구와 씨름을 합니까? 형 에서와 씨름을 하죠. 뱃속에서부터. 쌍둥이 형이랑 뱃속에서부터 누가 먼저 나가느냐 씨름을 하다가 세상에 나와서도 누가 장자냐를 계속 씨름하고, 그게 일 단이에요. 일 단락이에요. 두 번째 야곱이 씨름은 누구랑 하죠? 외삼촌 라반이랑 하죠. 이제 거기에 피신을 갔는데 이 야곱을 머슴으로 라반 외삼촌은 계속 쓰기를 원해서 이 딸과 결혼하는 조건으로 십삼 년, 십사 년 동안 속이고 속이고 누가 어떻게 하면 더 이익을 얻을까 지금 싸우는 겁니다. 결국은 누가 이겼죠? 야곱이 이기죠. 어떻게 해요? 우리 창세기를 보면 우리 라반 외삼촌이 그의 임금을 열 번이나 조종했다고 나와요. 나중에 어, 뭐 지난주 여러분 순전한 전을 보셨으면 알죠? 야곱이 외삼촌이 따라오자 얘기하자 열 번이나 임금을 조종했는데도 내가 가만히 있었다라는 얘기 나오죠. 그 정도로 너무너무 그 야곱이 잘 나가니까. 그래서 야곱이 낸 꾀가 뭐냐면 성경에 얼룩, 얼룩 표시가 난 양이나 염소는 내가 갖고 흰색은 가치가 더 나가기 때문에 우리 외삼촌이 가지십시오 라고 서로 딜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얼룩 무늬는 좀 가치도 떨어지지만, 그런데 야곱이 자기가 십사 년 동안 목축을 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어떻게 해야 얼룩 색깔이 나오는지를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새끼를 낳으면 한 마리 흰색이 나올 때 세 마리 얼룩 표시가 나게 짐승이 나온, 나오게 깨달은 후에 외삼촌이랑 계약을 맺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라반과의 씨름에서 누가 이겨요? 야곱이 이겨요. 그리고 세 번째 단락은 하나님과 씨름을 하죠. 거기서도 누가 이겨요? 야곱이 이겨요. 그래서 이 야곱이 왜 이기느냐? 정말 간절한 이 야곱이, 야곱에게는 그런 열정과 정말 그 누구한테도 지지 않으려는 아주 악착 같은 그 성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야곱하면 씨름. 그런데 두 번은 인간적인 힘으로 해서 이겼어요. 세 번째는 영적인 힘으로 이겨요. 왜 인간적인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니까 영적인 힘으로 이기는데, 군켈이라는 유명한 구약 신학자가 말을 해요. 지금 하나님과 씨름을 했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이 씨름은 기도다. 기도, 영적인 기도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과 어, 어, 기도를 하면서 하는데 실제로 어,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죠. 그래서 브니엘, 지금도 브니엘이라는 곳인데 브누엘, 브누엘이라는 곳이 브니엘입니다. 이 뜻이 뭐냐면 지금 오늘 본문에서 야곱이 물어보죠. 당신이 누굽니까? 그러자 이야기는 안 해줘요. 그런데 축복을 해주죠. 구약 성경에 축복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제사장들도 하나님이 축복해달라고 요청하는 것뿐이지 제사장이 축복할 수가 없어요. 축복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분은 하나님뿐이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축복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지금 씨름한 상대편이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고 브니엘이라고 불렀다. 브니엘이라는 뜻이 뭐냐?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이에요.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의 얼굴 본 사람은 죽어야 살아요. 죽어요. 그런데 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지만 살아있구나 라는 고백을 하면서 브누엘. 브누엘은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도 있고 하나님을 내가 직접 피부로 체험했다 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직접 체험했다라는 그 열매, 하나님은 평생 하나님과 직접 만난 사람은 그 기억이 없어지진 않아요. 바울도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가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그 체험 가지고 평생을 사도 역할을 감당하죠. 지금 야곱도 이 엉치뼈가 어긋나게 되죠. 얼마나 씨름을 해. 근데 왜 엉덩이 뼈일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야곱의 특기가 뭐예요? 줄행랑입니다. 도망치는 겁니다. 그 이후부터는 그는 도망을 못 쳐요. 절뚝거리기 때문에 <laughs> 도망갈 수가 없는 신세가 돼요. 그래서 평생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을 붙든 거죠. 하나님을 붙드는 삶을 살았다. 자, 또 그 이름이 어떻게 변하는가 아시죠? 지금 야곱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축복이 바로 이름이 변해진, 변해진 축복이에요. 이름이 야곱에서 뭐로 변해졌어요? 이스라엘. 야곱이 무슨 뜻이에요? 네? 네, 아주 열심히 잘 교육받으셨죠? 원래 야곱이라는 뜻은 그 발 뒤꿈치란 뜻이에요. 그런데 그 말과 함께 나온 말이 속이는 자, 속이는 자, 협착꾼, 뭐 이런 안 좋은 부정적인 의미가 많이 있어요. 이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뭐라고 불러요? 이제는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무슨 뜻이에요? 엘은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이스라엘. 지금도 이스라엘이 있잖아요. 이스라엘이라는 뜻은 엘, 하나님. 하나님이 대신 싸워준다, 이 뜻이에요. 야곱은 자기가 지금 열심히 땀을 뻘뻘 흘리며 남을 속여가며 그렇게 인생을 살았는데 더 이상 이게 가능하지 못해요. 자기는 불구도 되고 또 에서 형이 사백 명의 군대를 데리고 온다는데 도저히 이길 방법이 없어요. 인간의 방법으로서는. 그때 그는 하나님 앞에 엎어집니다. 아, 나는 더 이상 내 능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붙든 거예요. 기도하면서 붙들고 그 결과 그에게 엉덩이 뼈가 어긋나는 그런 경험까지 하면서 하나님을 놓지 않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복하시는데 너 이름을 이제부터는 이스라엘로 하라. 이제부터는 내가 너를 위해 대신 싸워주는 그런 자가 되었다라고 축복하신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화됐다. 이것이 신약에서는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재판장, 이것도 뭐 불의한 재판장이죠. 재판장 앞에서, 문 앞에서 정말 끈질기게 간절히 기도하는 과부의 비유가 나오죠. 그 비유가 바로 야곱의 인생을 비유로서 얘기해 주는 모습이다. 야곱은 그렇게 끈질긴 삶을 살았는데 자기 능력으로 한계에 부딪혔을 때 하나님을 붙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이는 자, 발꿈치를 잡은 그가 이제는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는, 하나님이 모든 일들을 대신 해결해주는 자가 되었다. 그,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 언제 야곱이 꼬꾸라졌습니까? 돈 때문에, 명예 때문에, 자기의 생명의 위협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이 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 이것은 뭐 말도 섞을 필요가 없죠. 우리가 이 땅에 십 년 생명만 연장해 준다고 하면 우리가 재산을, 정주영 회장이 직접 그랬답니다. 내 재산의 반을 주겠다. 나의 생명을 십 년만 더 연장해 주면. 그런데 우리는 거저 영원한 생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바로 그 은혜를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는데, 그러면 정말 못할 게 없죠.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아낄 게 뭐가 있습니까? 이런 생명을 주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도 우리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대신 싸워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으니까 지금 그 믿음으로 우리는 주님 붙들고 이제 살아가는 삶을 살 때 우리의 어려운 삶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인생 살도록 우리를 불러주신 겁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래서 누가 가장 믿음이 좋은 사람인가 라는 결론은 하나님께 빨리 달려가는 사람, 하나님을 빨리 부르는 사람, 그 사람이 가장 지혜롭고 신앙이 좋은 사람이에요. 내가 싸워서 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대신 싸워준다고 약속하셨으니까 그 약속을 붙들고 나가서, 우리 정진우 선교사님 선교지에 보면 여러분 기회 있으면 한번 루디아 선교회는 한번 가볼 만 하시죠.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놀랍습니다. 어떻게 상상을 초월한, 우리도 직접 경험하죠. 우리 갈보리교회 얼마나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삼십오 년 만에 이런 엄청난 역사들을 이루시는 것들은 지금 공로 목사님이 십 년 동안 열심히 선교를 뿌려놓는 열매를 지금 저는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그곳에서 지금 계속 연락도 오고 지금 뭐 동티모르서부터 지금 세계 전역에 우리가 뿌려놓은 씨앗들이 굉장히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존감을 가지시고 여러분 인생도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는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 붙들어야 돼요. 우리 아홉 시마다 기도의 홈즈, 그냥 매일 나는 하나님께 붙들, 붙들림을 받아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다. 그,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되는 비결이라는 것을 믿으시고, 그럴 때 브니엘, 여러분이 처한 그 집이 바로 브니엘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체험하는 곳, 바로 그곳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순전한 기도 한 목소리로 어, 읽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막혀 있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마다 야곱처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가게 하소서. 야곱이 기도한 것처럼 물러서지 않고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이풀 아카데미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기도 제목을 같이 세 가지인데요. 세 부분으로 나눴습니다. 읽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조이풀 아카데미를 위한 기도. 회원들이 찬양하는 삶을 산도록 인도하는 조이풀 아카데미가 되게 하옵소서. 봉사자들과 임원들과 강사들이 즐거움으로 열심히 섬기게 하옵소서. 조이풀 아카데미를 통하여 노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의 지혜를 배우게 하옵소서. 두 번째, 신앙적 삶을 위한 기도입니다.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을 유지하며 자녀들에게는 신앙의 본이 되는 모습으로 살게 하옵소서. 노년의 삶의 우선순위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되게 하옵소서. 세 번째는 배움을 위한 기도입니다. 활기찬 노년과 성숙한 어른의 모습을 유지하게 하옵소서. 인생에 대한 의미를 되새기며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건강하게 일생을 마무리하여 자녀들과 배우자에게 짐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다 함께 우리 조이풀 아카데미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조이풀 아카데미를 위해서 하나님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조이풀 아카데미를 통해서 우리 참여하시는 우리 또 이제 노년의 모든 회원들이 하나님을 늘 찬양하는 삶으로 하나님 인도해 주시 인도해 주시어서 그들이 이것을 통하여서도 신앙적 삶에 굳건해 되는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또 섬기는 봉사자들과 임원들과 강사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어서 즐거움을 가지고 열심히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조이풀 아카데미를 통해서 노년이 건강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또 우리 조이풀 아카데미를 통해서 신앙적 삶을 계속 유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유지해서 그 모습들이 자녀들에게는 신앙의 본이 되고 우리들에게는 또 그 신앙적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되는 삶을 유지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노년의 삶의 우선순위가 세상에 있는 것들을 취하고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신앙적 삶을 유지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조이풀 아카데미를 위해서, 우리 배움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활기찬 노년의 삶이 되고 성숙한 어른의 모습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 좋은 것들을 배워가게 하시고 지혜를 얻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인생에 대한 의미를 되새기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어서 우리 인생이 노년의 아버지 우리가 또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늙어지고 쇠해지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 안에서 새롭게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건강하게 일생을 마무리하는 준비가 잘 되게 하여 주시어서 자녀들에게나 배우자에게 짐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조이풀 아카데미가 이제 개강을 앞두고 하나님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든 준비가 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조이풀 아카데미를 통해서 참석하시는 회원들이 찬양하는 삶을 끝까지 유지하며 자녀들에게는 본이 되며 또한 노년을 삶을 살아가는 지혜를 얻는 귀한 또 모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모임을 마치겠습니다.